아주머니가 와이파이 하는 거 가르쳐달라고 그래서 근데 free 와이파이 11시 35분이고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와이파이가 안 잡혀서 그런 거예요.
아니, 아무 넷도 잘못 가져갔네.
<laughs> 예, 귀중품 여기다 이렇게 막 누구 놓고 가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와이파이 설정하는 게 KT 와이파이가 있고 KT free 와이파이가 있고 근데 밑에 거는 free가 잡히네. <laughs> 내 거는 두 개 다 거치게 하는데 그냥 공용 와이파이 저쪽엔 또 성남 와이파이가 잡히는데 어느 일정한 그라운드 구역에서만 잡혀.
여기서 해봐요.
예, 해보세요. 근데 와이파이가 잡혀야지 하는데 안 잡히니까 내려가서 하셔야 합니다.
그럼 아예 내려가야 돼요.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왜 하냐면 그게 잡힌 데가 있고 잡히는 데는 저기 창고 있죠?
예?
그 굴다리 베이커리 옆에 그 긴 창고 있어.
예.
그 창고 쪽에서는 KT 와이파이가 잡힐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 잡히는 게 있나?
여기 들어간 다음에 뭐 이거 아마 이건 해야 될 걸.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와이파이가 잡히는 거 KT가 안 잡혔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어느 거 해요?
아, 기타 보면은 좀 여기가
아니, 아, 기타. 오, 중국글 아시네요, 기타.
한자를 알고 있는 거 중국어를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제 기타가 중국글이.
아예 한자라고 해서 그 여기서는 KT가 안 잡히니까 소용없어요. 내려가서 하셔야 돼.
그럼
내려가셔야 돼요.
내려가세요.
네. 요거 가지고 가세요. 그게 범위가 잡히는 데가 있고 안 잡히는 데가 있고 잡히는 데 가서 그걸 하셔야 되는 거야.
예.
안 잡히는 데 가서는 안 돼요.
한번 배우면 이제 절로 할게요.
그 중국의 유튜브나 그런 데 보면은 대한민국에 와서 생활하는데 필요한 거 유튜브로 설명해 주는 것도 있던데. 그 중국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던데.
나랑 나이 많으니까 그런 거 다 몰라.
<laughs> 어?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전 요쪽에, 여 복도 쪽에서 여기가 제일 잘 잡혀요. 저 화장실 쪽에 하고 요쪽에서 사이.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잡히는 거 있어야지. KT가 잡혀야지. 다시 가보세요, 한번.
잠깐 잠깐.
거꾸로. 거기 있네. 와이파이. Free Wi-Fi zone. 이거잖아요. 이거잖아요.
이거?
그거예요. 그 약간 동의 다 누르고, 여기 무료 와이파이 이용하기.
예.
요거 누르셔야 돼. 그거 눌러서 요거 여기 나와야 돼. 여기 나오고 나서 이 예, 여기가 이 유지하기 하면 여기가 또 있잖아요.
아, 됐네. 이제 나왔어요.
요건가? 완성. 얘 등록을 시켜두면은 여기 왔을 때 다 떠요.
여기 와이파이 들어왔어요.
예, 그러게 완성됐지만은 이게 고정시키는 게 있어. 예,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고서. 여기 들어왔으니까 이거 된 건데 이 고정시키는 거 있어요. 지나가더라도 되는 거. 근데 여기는 한자라서 제가 모르고 이렇게 됐으니까 사용해 보세요.
고정을.
됐죠?
예.
아, 뭔지 몰라도 열심히. 뭐예요, 그게?
주식.
시간이에요?
주식, 주식.
두식이 뭐예요? 주식이요? <laughs> 아, 진짜 뭐라고.
주식.
아니, 아주머니도 주식하세요?
예.
무슨 주식을 하세요?
중국 거 해요.
중국 거예요?
예.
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주식?
예?
중국 걸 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있대요. 근데 나는 잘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할 수 있대요.
아주머니는 무슨 주식을 사셨어요? 보유하고 있는 게 뭐야?
그거 뭐 하나 계속 가지고 있는 거 아니지.
그러면 팔고 사고 그걸 계속 하셔요?
그럼, 예.
나는 그걸 못하고 한 번 가지고 있으면 그냥 <laughs> 끝나는데.
에휴, 안 돼요, 그러면. 그러면 안 돼요. 벌었으면 팔고 또 기다렸다가 또 딴 거 사고.
그렇게.
예. 잠깐만.
그리고 그걸로 재미 보셨어요?
예?
주식하면서 재미 보셨어요? 돈 많이 이렇게 벌었어요? 아니면
처음에는 많이 잃었어요.
잃었고,
지금은 안 잃어요.
안 잃어요?
예. 지금은 안 잃어요.
<laughs> 그럼 많이 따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돈을 여시
아니, 처음에는 많이 가지고 했어요.
많이 가져가셨어요?
몰라. 그때는 모르면서 많이 가지고 했어요. 그래, 이랬어요. 지금은 아니, 조금 가지고 그저 재미로 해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많이 가지고 하면 안 돼요.
그게 쉬운 게 아닌데.
예.
<laughs> 아, 그래서 주식을 보려고 하시는구나.
예.
음.
다른 건 지나가서 봐도 되는데, 요건, 요 시간이 있어요.
아, 시간이 있어갖고.
예.
그래서 <laughs> 무슨 주식을 보세요? 회사 이름.
어, 올해는, 그러니까, 저, 공청지지라는 게 그, 건축할 때, 뭐 기순기를 만들어, 무슨 그 땅 파는 기계를 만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건축할 적이에요. 어, 제조업, <laughs> 제조 건설, 제조 건설, 어, 제조업.
그거 난 해서 벌었어요. 예. 제, 제조, 제조, 예. 예. 그거 벌었어요. 그게 몇 년 빠졌거든요.
아, 그래서 빠졌으니까 다시 올라왔을 때다.
예. 올해 다시 살아나니까.
아, 제조.
예.
공사판, <laughs> 공사판 얘기.
그 다음에 살 때도, 네, 제조업에도 그 표가 많이, 어디 주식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 시진핑, 그, 얘기로 말하면, 시진핑 가서 그,
주요 저기, 지도한 거, 작업 지도,
아니에요. 우린 지도를 안 하고, 시찰하신, 예.
시찰? 아, 시찰한 거. 그 내용에 대해서만 이렇게 잘
예, 그거는, 그 기업은 꼭 되는 거예요. 그거.
아, 그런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해야 되지, 여기 그 소식을 믿고 해야 안 돼요.
어, 시진핑 그 저 주석께서 납셔갖고, 그 시찰해갖고, 어, 잘 될 거야.
예.
한 것만.
예, 예, 그건 되는 거예요.
<laughs> 어, 아, 그렇게 해서 그걸 주식을 되게 하는구나.
거기를 딱, 그렇게 생각해서. 예, 예. 근데 이제는 조금 가지고 재미를 하지. 이건 안 돼요, 안 돼요.
옛날처럼 많이 안 한다. <laughs>
뭐 안 돼요, 그럼. 그리고 올해 또 중국 주식이 많이 올랐어요.
아,
아무리 많이 올라도 잘못 사면 빠져요.
아, 실시간으로 빠지는구만. 그 주식 판이 시간대로 빠진다고.
예.
초 단위로 이렇게 빠지고, 분 단위로 빠지고, 시간 단위로 빠지고, 일정한 게 빠지고 있고.
가만, 가만, 내가
그래서 그 시간 분 타임을 통해서 매입 매출을 잘 해야 한다.
예.
그런 내용 같아요.
아, 요거 어제 팔았는데 오늘 또 오르네.
<laughs> 어제도 하셨어요?
어제 팔았어요. 오늘 또 오르네.
그 등락을 보고서 파는 거구만.
음,
어쨌든 잘 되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전 주식을 안 해요.
어, 아,
옛날에 로또를 좀 했는데, 로또도 이전 많이 안 되나 봐요.
예. 주식 하지 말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하지 말아요. 아,
그건 기본이 얼마씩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적어도, 아, 그거는 상관없어요.
한 주에 얼마씩?
예, 무슨 그거는 몇만도 되고 몇십만도 되고 자기 마음대로예요.
상관없어요? 아, 줘.
예.
그러면 이제 기본이 얼마큼 돈.
기본이라는 게 없어요. 그 적으면 적게 싸고 많으면 많이 싸고.
그거 주식 판매하고 하는 그 중개소가, 어,
아, 그런 게 수수료. 수수료가 돈이 많으면 적어요. 그 내 여기다 투자한 돈이 많으면 수수료 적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조금만 가지고 하면 수수료 높아요.
어, 그럼 그 회사는 어디예요? 지금 여사님이 이렇게 주가 조작을, 주가 저기, 요거 보는 거, 지금 어디예요?
그 회사가
어, 이거 지금 이거 보시는 거.
아, 그거는 뭐 이 지도까지 볼 거 없고 그게 어디 있는 거 상관없어요.
어,
그게 어느 무슨 여기 죽전에 있냐 용인에 무슨 어디 여기 어디에 있냐 이게 상관없어요.
상관없이. 그러면 이거 대한민국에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증권 저기 주식 거래소에 이거 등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 다 한대요. 그런데 그 수속은 어떻게 하는지 난 못 해봤어요.
아,
외국 사람도 다 한대요.
그 이거 중국,
여기 저 한국 사람들 중국 주식 많이 해요.
그러게요. 많이 하더라고.
예.
주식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가 물어보면 돼요.
하이난 쪽에 뭐 저희 건물, 아파트 사고 뭐 중국 베이징 북경에도 살고 있고 그런 애들도 있더라고. 그런 사람도 있고.
내 상해 가서 많이 있는데 거기 그 한국 사람들이 산 동네에 있어요.
아,
와, 커요. 딱 그 집을 사고 거기서 살아요.
아, 그래서 그 동네가 촌을 이루어갖고, 그렇더라고. 어느 아파트, 하이난 쪽에 그 아파트 전체가 한국 사람만 이렇게 해갖고 사는 것도 있고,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
예, 한국 사람들만 사는 동네에 있어요. 잠깐만요. 이거 조금 물어봐요.
예, 하세요.
예.
지금 가겠습니다.
예, 네, 예.
아, 잘 봤습니다.
예, 나도 조금 빨리 가겠어.
<laughs> 아니야, 천천히 하세요. 주식을 할 줄 몰랐어. 난 저기, 저 가족들하고 소식하는 그런 걸 줄 알았더니 주식을 하신다. 대단한 분이셔. 그래서 내가 옛날에 보시 연구소 있을 때 그런 내용이 있어. 주식하고 그런 내용도 있고. 그 들어보니까는 중공 하이난 쪽에 건물을 사갖고 아파트 사갖고 들어간다고 하더라고.
상해랑 가면 이 한국 사람들 사는 동네 커요. 거기서
중국은 대한민국하고 달라갖고 여기서는 가깝지만 중국은 그냥 몇 시간 동안 그냥 택시 타고 간다면서요. 도시가 도시야.
예, 그 크니, 크니.
땅이 넓어서. 걸어서 가기 어렵다. <laughs> 고맙습니다. 걸어가기 어려운 동네야. <laughs> 세상은 넓고도 좁아. 재밌잖아. <laughs> 아, 아주머니 열심히 일하시네. 잘 되시기 바랍니다. 야, 꿈은 모두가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laughs> 네, 모든 인간들의 기도는 잘 되고 싶어요. <laughs> 잘 되길 바랍니다. 이런 내용이겠지. 야, 이거 어디 거냐? 어디 건데 이렇게 나왔어?
야, 신식 할머니다, 야. <laughs> 대단한 분이야. 주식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아우, 대단한 분들이야. <laughs> 난 주식을, 주식의 주자도 잘 몰라.
식사하셨습니까?
네, 먹었습니다. <laughs> 멋있다, 이거.
야, 장도리와 가위를 준비하시고. <laughs> 왜 가위가 있어야 될까? 편하기 위해서. 편해, 이게. 박스 분할하기 위해서 장도리가 가위가 있어야 되고, 폐기물을 부셔먹기 위해서 장도리가 있어야 되고, 망치가 있어야 돼. 저 화분도 폐기시켜야 되는데, 그 박스 해야 되는데, 안 빠지면 뭐 어떻게 살냐? 그냥, 어? 일단은 비닐봉투에 넣었다가, 아, 저기, 어? <laughs> 여기다 버리지 마세요. 대형 폐기물 스티커 사서 붙이세요. 안내문구가 있어야지 또. 안내문구가 있어야지 그것도 이거 사서 붙이세요 하고 얘기해 주잖아. 하얀 비닐봉투에 화분을 담아서 버려야 돼. 그거 안 부서질걸? 야, 그래서 가져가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으면은, 뭐, 부시거나 스티커 사서 버리거나 그래야지. 스티커 사서 버리거나 그래야지. 어떻게. 그런 거 아니겠어? 그래서 정리했어. 이렇게 하얀 투명 비닐봉투로, 아니, 유리병 담아서 버리고 그래야 돼. 안녕하세요. 방문하시는 건가요?
네.
예, 그런 방문객은 요 내려가셔갖고, 1층에 가셔갖고, 나가시면은 암웨이가 있어요. 건물 중앙에 암웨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네.
여긴 직원용 동이요.
아, 직원용이에요?
예.
죄송해요.
아니, 죄송할 거 없어요. 안내문이 잘 안 돼서 그러는 건데, 어제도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라가나?
어.
계단으로 갈래? 그러죠. 저희 계단으로 갈게요.
예.
안녕히 계세요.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저쪽에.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입장을 잘못 사서. 예, 수고하세요. 예, 그쪽이 정식입니다. 예. 그 입장, 여기가 입장하는 코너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 어. 바이바이. 바이.